31번으로 가보자. 31번은 이제 빈칸 추론이잖아. 그지? 자, 이 빈칸 추론은 아무래도 내용도 이제 조금 추상적이고, 조금 더 이제 그 이전에 하던 것보다는 조금 더 어려운 내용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제 봐야겠는데, 또 어떤 문제들은 이제 문제에 따라서 조금 더 쉬운 내용이 나오는 경우도 있어. 근데 지금 우리가 보는 이제 31번 같은 경우에는 시작하는 단어가 플레이토로 시작한단 말이야. 소위 이제 흔히 한국에서 말하는 플라톤이야. 철학에 관한 내용이 나오겠지. 아무래도 조금 더 어려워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봐야 돼. 근데 이제 이 플라톤에 대한 얘기는 요거부터 이제 배경, 약간 이제 배경부터 좀 잡자. 이 백그라운드 날리지가 좀 필요한 부분인데, 플라톤은 가장 이제 유명한 내용이 플라톤 이론에서 가장 유명한 게 이제 동굴 비유라고 하는 표현이 가장 이제 유명하지. 동굴 비유라는 이 표현은 뭐냐면 한 죄수가 그 죄를 짓고 그 동굴에 갇혀 있는 상황이야. 갇혀 있는 상황인데 그 손과 발은 수갑에 묶인 채 벽을 보고 벽만 보고 있어야 돼. 그게 이제 그 죄수의 이제 처벌 내용인데, 근데 이 사람이 너무 오랫동안 벽만 보고 있다 보니까 그 뒤에서 피우는 모닥불 때문에 비치는 그림자만 그는 계속 보게 된 거지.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너무 오랫동안 그게 지속되다 보니까 자기가 동굴 벽에서 보게 되는 그 그림자가 이 세상의 실체라고 생각을 한 거야. 그리고 이제 그 플라톤이 생각하는 이 비유는 이 죄수가 그림자만 보고 있는 이 죄수가 우리 보통 사람들, 세상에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간다 라고 얘기하면서 허상만 본다는 거야. 실체를 보지 못하고 허상. 그래서 이제 허상이라고 하는 건 그림자지, 그지? 그림자만 보는 현실을 개탄하는 거지. 자, 이렇게 되는 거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실체라고 하는 거, 여기서 말하는 실체라고 하는 거는 우리 이제 책에서는 true beauty라고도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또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form of beauty, form이라는 표현도 써. 근데 이게 이제 우리 흔히 이제 철학 쪽에서는 이걸 이데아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그지? 이데아라고 얘기하는 거. 자, 이걸 말하는 거고, 이거 이제 허상은 그림자를 말하는 거고. 자, 그랬는데 조금 더 이제 나가서 그 Republic이라는 책을 써. 국가론이라는 책에서는 그래서 시인이나 화가들보다는 이 사람들은 이제 그림자만 강조하는 사람들이야. 철학자가 이데아를 볼 수 있는 철학자가 다스리는 국가.
다스리는 국가가 이상적인 국가이다 라고 이제 얘기하고 있는 게 그 플라톤 이론의 가장 이제 제일 중요한 핵심이라고 볼 수 있어. 자, 그거를 좀 알고 보면 좀 편하게 이제 글을 읽을 수가 있겠지, 그지? 자, 그래서 첫 번째 문장을 보면 Plato argued야. 자, 플라톤이 주장했어. 뭘 주장했냐면 when you see something, 이거 이제 부사절이겠지? 요 that 이하는 명사절을 만들어 주는 거고 그 속에 다시 부사절이 나왔어. 네가 뭔가를 봤을 때, 자, 어떤 뭔가를 봤냐면 that strikes you as beautiful이야. 당신에게 아주 아름다운 것으로 충격을 주는, 충격을 주다라고 번역하자. 충격을 주는 그런 어떤 것을 네가 봤을 때, 이렇게 부사절을 묶어줘야겠지. 그리고 이제 that 때문에 나오는 주어 동사는 요거라고 봐야 돼. 너는 실제로는 단지 a partial reflection을 보는 거야. 부분적인 반영만을 볼 뿐이다 라는 얘기인데 이 반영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림자라고 봐야 돼. 뭐에? 진정한 아름다움의 부분적인 그런 반영 혹은 그림자만 볼 뿐이다 라고 플라톤이 주장했다는 거야. 여기까지가 명사절이겠지. 자, 마치 뭐 하듯이, just as는 이제 마치 뭐뭐 하듯이, 이것도 접속사이긴 하지만 우리말 번역은 마치 뭐뭐 하듯이라고 번역이 돼야 돼. 그림이나 심지어 사진이 단지 포착을 해. 뭐를 포착을 해? Part of the real thing. 실제지, 그지? 실제의 부분만 포착을 하듯이 진짜 아름다움의 아주 부분적인 그런 반영만을 당신은 보게 되는 것이다 라고 이제 플라톤이 주장을 했다는 얘기야. 자, 여기서 이제 true beauty, 진정한 아름다움, 혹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이거 동격이지. 아, 동격 표시인데 플레이토가 calls 불렀던 거, 이게 명사 빠졌어. what이니까 불완전한 문장 와야 돼. 뭐라고 불렀던가? The form of beauty. 플라톤 본인이 그 아름다움의 형상이라고 불렀던 것이 곧 진정한 아름다움인데 요 진정한 아름다움은 없어. 뭐가 없어? 특정한 색깔도 없고, 자, 이게 이제 키워드 나온다. 특정한 색깔도 없고 특정한 형태도 없고 특정한 크기도 없어. 자, 그리고 이제 rather라는 단어 기억해야겠지. rather.
오히려라는 뜻인데 이 단어의 특징은 앞에 부정어가 나와야 돼. 부정어하고 연결되는 거라고 봐야 돼. 그래서 이 문제는 순서나 삽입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거야. 특히 삽입 쪽에서 역할을 많이 하게 될 거니까 잘 기억해둬. 자, 특정한 색깔도 없고 특정한 형태도 없고 특정한 크기도 없어. 없으면 오히려 그것은 요거다 라고 얘기를 해야 된단 말이야. 땡땡한 생각에 불과하다 라고 얘기를 했어. 그러면 이제 결론은 뭐냐면 특정한 색깔도 없고 형태도 없고 크기도 없는 그를 무슨 아이디어라고 얘기를 하느냐. 단지 그러면 단지 뭐의 어떤 아이디어인가. 자, 그걸 찾아야 되는데 추상적인 아이디어, 실용적인 생각, 불완전한 생각, 가시화된 생각, 변화 가능한 생각. 당연히 이제 답은 1번이 되겠지, 그지? 자, 이 단어는 concrete이라는 단어하고도 반대말 관계를 성립해. 요거는 이제 구체적인이라는 뜻이야. 이런 식으로 이제 가야 돼. 그래서 정답의 힌트는 위에 나와 있는 has no particular color, shape or size, 이게 이제 정답에 대한 근거가 된다라고 봐야겠지, 그지? 그리고 you can make drawings. 이거는 예시문이야, 이제. 당신은 그림을 그릴 수가 있어. 뭐에 대해서? number 5. 5라는 숫자에 대해서 파란색으로 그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빨간색 잉크로도 그릴 수가 있어. 크게 그릴 수도 있고 작게 그릴 수도 있어. 하지만 5라는 숫자 그 자체는 none of those things, 그것들 중에 어떤 것도 아니야. 이게 those things라고 하는 거는 이거겠지. 파란색 잉크, 빨간색 잉크, 큰 거, 작은 거. 그 어떤 것도 해당되지 않는다는 얘기야. 다시 말해서 또 주제문 한 번 더 나온다. It has no physical form. 물리적인 형태가 없어. 이게 물리적이다라고 하는 거, 그 단어 잘 기억해도 물리적이다라고 하는 거는 tangible이라는 단어로 바꿔줘도 돼. 유형의 형태가 없다는 얘기야. Think of the idea. 생각해봐. 삼각형이라는 아이디어에 대해서 한번 우리 생각해보자. 다시 예를 든 거지. 비록 이것은 특정한 색깔도 없고 사이즈도 없지만 다소 그것은 lies, 놓여 있는데 within, 어디 안에 놓여 있어. 각각의 그리고 모든 삼각형, 당신이 보는 그 삼각형 안에 놓여 있다는 얘기란 말이야. 그지? 자, 이렇게 연결돼야 되고 Plato thought. 플라토는 생각을 했어. 똑같은 말이, 자, 이거 이제 be true of는 어디 어디에도 적용된다. 특히 많이 쓰는 표현이지.
플라톤은 생각했어. 똑같은 얘기가 어디에도 적용된다? 아름다움에도 적용된다는 얘기야, 그지? 자, 이 문장도 삽입에서 위력을 발휘할 만한 문장이야. 잘 기억해둬야 되고. 그러니까 7번과 9번 사이에 들어가야 될 문장이야. The form of beauty. 저 이데아지. 이 이데아라고 하는 것은 다소 놓여 있다. 어디에? 당신이 보게 되는 각각의 모든 아름다운 것들 내부에, within이지. 내부에 놓여 있다. Within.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문장을 정리를 할 수 있겠지, 그지? 그러니까 생각보다는 쉬워. 그러니까 약간의 배경 지식만 있으면 이 문제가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야. 자, 어쨌거나 하여튼 굳이 이거를 이제 뭐 제목이나 타이틀을 우리가 잡아본다면 True beauty지. 진정한 아름다움. 됐죠? 자, 진정한 아름다움이 뭐냐? Abstract. 혹은 abstract를 intangible로 바꾸자. intangible이 무형이야, 그지? 무형. 추상적인 아이디어 혹은 무형의 아이디어로서의 진정한 아름다움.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제목을 한번 달아볼 수가 있겠지, 그지? 자, 그런 거고. 그리고 출제 포인트는 출제가 될 만한 거. 첫 번째는 연결어하고 관련된 문장 삽입. 그지? 자, 그거 잘 봐둬야 되고, 그 다음에 뭐 주제는 당연히 나올 수 있는 거니까 요 정도. 자, 요 정도가 이제 출제 포인트, 예상되는 포인트. 자, 그 정도 잡아두면 되겠지, 그지? 자, 요렇게 해서 한번 이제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 이 부분을.